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 사랑의 짝대기 이야기예요. <laughs> 오늘은 말이죠, 땅콩찐콩의 수빈 언니에게 소개팅을 해주려고 합니다. 오늘의 소개팅남 바로바로 준뚜!
안녕하세요.
<laughs> 준뚜야, 너 머리 많이 길렀다.
응? 아, 진짜 많이 길었지?
오, 언제 이렇게 길었대? 뒷머리가 남아있습니다.
안 길긴 했어. 응.
와, 와, 재밌다.
재밌어? 아, 많이 길었지 않아, 근데? 아, 근데 뒷머리를 잘라버렸어.
<laughs> 자, 이렇게 재밌는 준뚜를 만났을 때 수빈 언니가 어떻게 반응할지 함께 보시죠. 큐! 큐!
역시 잘 어울려.
아! <laughs> 언니 어때? 떨려요?
일단 봄이잖아요. <laughs> 아니 그래도
아니, 봄 처녀처럼 입고 왔어. 아주 진달래야 뭐야.
아니 진짜 당연하죠. 오늘 왜냐면 성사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뭔데?
아, 이거는 약간 어려 보이고 싶은 나의 욕망, 갈망.
고양이처럼 뭔데? 아니, 귀여운 아기 고양이 같네.
맞아요. 아니 벚꽃도 폈고 또 핑크핑크하게 벚꽃 버전으로 조금 준비를 했는데
벚꽃 보러 갈 건가요?
나 오늘 좀 하는 거 봐서 벚꽃 보자고 하면 뭐 그럴 수도 있고. 어떻게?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둘이 얘기하고
아.
어.
<laughs> 언니 마음에 들면 벚꽃 보러 가고 하면 되니까 둘이서 잘 얘기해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지연아, 가.
언니 갈게요.
그래, 지연아.
어, 누나 가. 아, 저 땅콩 찐콩 진짜 팬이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예.
그 중에서 찐콩이 진짜 좋아요.
아, 진짜요?
내 마음의 찐콩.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아, 감사합니다.
어.
아이고, 덥다. 뭐, 음료수 안 드세요?
음료수요? 아, 괜찮아요.
아, 진짜요?
이거라도. 아, 아니요.
<laughs> 제 거예요. 제 거로.
아, 이제 분위기 좀 어색할까봐 제가 하나 준비했거든요.
네. 아, 진짜요?
네, 분위기 좀 풀어드리려고.
오, 네네네. 뭐예요? 와. <laughs> 옛날에 혹시 개그 하셨던 분이세요?
아니요, 걔가 안 했는데.
아, 하나도 안 하셨어요?
네.
아, 뭔가 사람 웃기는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 좀 분위기 좀 풀어드리려고.
네. 아, 또 준비 좀 많이 해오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또 센스가 있으시게.
아, 날도 더운데.
네, 아, 오늘 날씨 근데 진짜 좋지 않아요?
어, 진짜 좋죠.
네, 벚꽃도 엄청 피고.
벚꽃도 보러 가실래요?
네?
벚꽃.
벚꽃이요?
네.
아, 저 근데 많이 봐가지고 너무 많이 보면 질리니까.
저랑은 안 봤잖아요.
아, 너무 만나자마자 벚꽃 보면 조금 약간 창피하니까. <laughs>
아, 이것 때문에 창피하신가?
뭐요?
아, 이것 때문에. 이 상태로 어떠세요?
가발이에요?
예, 가발이에요.
우와. <laughs> 가발 왜 쓰고 다니세요?
잘 보이려고 이렇게 좀 별로인가요?
아, 아니, 이 상태 괜찮은데? 에, 괜찮은데 가발을 굳이 쓰고 다니시니까.
괜찮아요? 혹시 짧은 머리 별로 안 좋아하세요?
네? 원래가 스타일이 긴 머리를 좀 좋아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준비했어요.
네?
수빈 씨 마음이 딱 드실 거예요. 어떠세요? 수빈 씨 딱 장발 좋아하신다면서 제가 딱 준비했거든요.
아니, 장발이 아니. 아, 정말.
아, 혹시 그러면 파마 머리 좋아하세요?
네, 네. 파마머리 좋아요. 파마머리.
파마 머리.
파마머리.
파마 머리도 준비했어요. 괜찮아요?
잠깐만.
아, 원래 웃는 사람?
아, 네, 맞아.
아, 네네네, 이해합니다. 네네.
아니, 가발을 몇 개를 갖고 다니시는 거야?
파마 머리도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또 이거 하나.
아니. 그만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만, 예, 좋아요. 아니, 그 원래 모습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예.
아, 원래 모습 괜찮아요?
예.
이 머리요?
아니, 귀여워요. 이거 훨씬 귀여워요.
진짜요?
예. <laughs> 아, 근데 몇 살이세요?
저요?
예.
아, 27살이요.
어우, 애기네. 제가 나이 어린애, 그, 연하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죠.
아, 근데 그게 불가하지 않더라고요. 저한테 불가능하더라고요. 예, 너무 연하여가지고.
아니, 너무 연하는 아니죠.
아유, 나 이모인데, 이모뻘인데, 거의.
아니, 같은 성인끼리
아, 성인!
나이가 무슨 중요해요.
아, 아니요.
누난 내 여자니까, 너는 내 여자니까.
잠깐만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야. 나 진짜, 진짜 미안해. 아, 진짜. 아니, 미치겠네. 와.
아, 별로인 거.
와. 아니, 이거 별로가 아니라. 와, 나 진짜 이런 스펙타클한 소개팅을 처음 해봐가지고. 진짜 웃겨서 그래. 진짜 웃겨서 그래. 이런 웃긴 소개팅 저, 와, 와, 진짜. 진짜 이게.
제가 마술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마술이요?
마술.
준비한 거 다 봐봐요.
일단 눈 한번 감아주세요.
네네네네네. 가볼게요. 뭔데 이렇게 시간을 끄시죠?
아, 진짜 좋은 거예요. 재밌을 거예요.
아, 재밌는 거 좋아, 재밌는 거 좋아.
한번 눈 떠보실래요?
네.
손 피셔야 돼요. 수빈 씨가 내 마음에 들어왔다. 내 마음은 이제 무한대다. 어떠세요?
아, 여기 자국 남았어.
제 마음이에요, 제 마음.
아, 세상에. 뭐예요? 바코드예요?
제 마음이에요. 한 번만 받아주세요.
아, 진짜. 진짜 근데 진짜 노력 많이 했다. 고생이 많아요, 정말. 나는 근데 진짜 연하, 예?
저 진짜 제 마음인데.
아, 진짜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로. 저는 근데 스타일이 약간 확실한, 예?
아니, 수빈 씨, 그냥 마음에 안 들면 마음에 안 든다 하세요.
아니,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라 그 제가 선호하는 스타일이 있어가지고.
저 진짜 좋아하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그만하셔도 될 것 같고. 어? 어?
조심해 주세요.
눈이 내까라네, 약간. 저기 하지 마세요. 아, 진짜 반가웠어요. 만나서 반가웠고, 저는 연하를 별로 안 좋아하고, 그리고 저는 제가 선호하는 스타일이 있습니다. 저는 오빠가 좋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잖아요, 수빈 씨.
아니요, 숫자예요. 나이가 숫자입니다. 아니, 근데 진짜로 귀엽고 매력 있는데 내가 선호하는 스타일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진짜 반가워요. 아, 이거 휴지로 지워주겠네. 뭘로 그렸어요? 보드마카?
네.
그럼 휴지로 나중에 지워요. 잘 알겠죠?
수빈 씨가 지워주면 안 돼요?
아, 이거 닦아줄게요.
아니,
저기. <laughs> 아니, 혹시 매직으로 그렸어요?
아, 네, 컴싸.
매직으로 그렸어요? 아, 컴싸. 그래.
다 지워졌어요?
이름이 뭐예요?
저 박준수요.
준수야. 준수야. 누나 똑바로 봐봐. 준수야, 누나 봐봐. 보기 힘들지만 봐봐. 나도 힘들어. 빨리 와봐. 준수야.
아, 네.
그만해. 알겠지? <laughs> 준수야, 우리는 나는 누나고 넌 동생.
뭘요? 아니.
준수야, 정신 차리고.
아, 나 진짜 누나 팬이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너무
준수야. 준수야, 너 혹시 파마머리 좋아하니? 준수야, 내가 할게. 준수야, 다 필요 없고 오늘 소개팅이고 뭐시고 다 필요 없다. 야, 우리 웃기기 대결이나 하자. 준수야, 너도 가발 써 빨리. 야, 웃기기라도 해야지. 그만해. 준수야, 빨리 가발 써. 가발 써. 너 개그했던 애니?
아니죠, 누나.
아니야? 진짜 개그했던 애 같은데?
오늘
아주 훈훈한 마무리다. 너랑 나랑은 벚꽃은 볼 수 없지만 사진을 같이 찍을 수 있다. <laughs> 좋아! 그래! 그래, 그거야! 준수야, 우리 사진이나 찍자. 셀카 찍자.
진짜요?
하나, 둘, 셋. 가발 가져가. 고마워. 가발 잘 썼다잉. 나중에 우리 저기 땅콩찐콩 촬영할 때 이거 가발 필요하면 좀 얘기 좀 할게. 부탁 좀 하자. 안녕. <laughs> 잘가. 나중에 뭐 콘텐츠 할 때 부를게. 그 지우고 가.
안 먹으면
아, 어! <laughs> 아이씨, 아이씨.
수고하세요.
잘가, 안녕, 귀염아.
연기 없이.
아, 연기 없이? 연기 없이?
연기 없이.
진짜로 안 돼요.
오늘 시간 되세요?
<laughs> 정이 간다, 정이가. 눈이 정이가.
스타일, 누나 스타일이에요?
그만해, 끝났어. 끝났어, 그만해.
그만해. 준수야, 그만 노력해. 더 비참해지지 마.